안녕하십니까, 이준호입니다. 오늘은 코인딜에서 코빗으로 돈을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코인딜하고 코빗하고 로그인 해 주시고요. 자, 들어온 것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로그인 하셔갖고 교환 누르시고요. 자, 교환 눌렀습니다. 네. 그리고 한글로 바꿔볼게요. 자, 마커 보이죠? 마커 클릭. 탭은 밑에 부분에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 바꿨고, 자, 옆에 그림 모양 있죠? 동그란 거 태극기 옆에. 네, 여기 클릭해서 자, 내 지갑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시 지갑. 저는 이 계정은 비트코인으로 했습니다. 자, 지갑 세부 정보 있죠? 여기 다시 볼게요. 자, 비트코인의 지갑 세부 정보입니다. 비트코인의 이것은 코빗으로 넘길 거라 비트코인으로 신청을 했습니다. 자, 지갑 세부 정보 있죠? 지갑 세부 정보 여기 클릭하시면 자기가 들어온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지갑 세부 정보 눌렀습니다. 25달러 입금이 됐네요. 이게 입금 보류 중이라고 돼 있죠? 아직 입금이 되지를 않았네요. 자, 여기서 입금 쪽으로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이 돈이 입금 보류 중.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가 보네요. 자, 입금 보류 중이 적립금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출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조금 있다가 기다렸다가 연달아 다시 바뀌어지는 거 보고 그 다음에 동영상 촬영을 할게요. 이거 놓기 전에 입금 자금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보류 중인 금액이죠. 이게 사용 가능한 금액으로 올라갈 겁니다. 자, 확인하는 방식 두 개 중에 하나밖에 안 됐죠. 자, 일단은 보류 중이고 이게 두 개가 되면 아마 사용 가능한 걸로 바뀔 겁니다. 사용 가능한 걸로 되면 이제 위에 출금 부분이 있어요.
자, 위로 올라가보면 입금이 출금이 있죠? 입금, 출금. 이거는 받을 때 저희들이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이제는 출금을 해갖고 코빗으로 넘길 겁니다. 자, 그러면 보류 중인 거 이게 사용 가능으로 바뀔 때까지 기다렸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좀 지났네요. 자, 보류 중인 게 사용 가능으로 바뀌었죠? 네, 이러면 이제 출금을 할 수 있습니다. 출금은 어떻게 하냐? 옆에 보면 출금이라고 적혀 있죠? 출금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자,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출금 눌렀습니다. 출금 넣으면, 자, 이게 출금 제가 갖고 있는 보유수고요. 금액 얼마 정도 출금을 할 거냐에 대해서 나오는 거예요. 전액 출금 있죠? 이건 눌리면 이 금액이 전부 다 옵니다. 자, 이건 지갑 주소예요. 이건 어떤 의미로 보시면 되냐 하면, 저희들이 퓨처 애드프로 2에서 코인들로 입금시키기 위해서 계좌번호 같은 거, 제가 계좌번호라고 하죠. 그 지갑 번호가 있습니다. 송금 받는 번호. 그걸 갖다 붙였죠. 자, 지금은 출금이잖아요. 출금은 이제 코빗에서 똑같은 곳에서 이거 들어가면 코빗은 이제 입금을 받는 거겠죠. 입금 부분에 들어가면 이 지갑 주소가 있어요. 이거 그대로 적으시면 돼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일단 놔두고 이제 코빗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로그인 미리 해 놓으셨죠? 자, 같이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창을 열고 코빗. 네. 자, 저는 로그인 해놨고요. 역시 비트코인으로 받을 겁니다. 자, 비트코인으로 받았으니까 비트코인을 그대로 코빗으로 옮기도록 해볼게요. 자, 이걸 올릴게요. 자, 밑에 보면 거래 나오고 입출금 나오죠? 그리고 계정 활동. 자, 제가 지금 여기 들어간 화면은 앱입니다. 코빗 앱. 3단계까지 인증이 돼버리면 코빗 앱으로 해갖고 들어오시면 간단하고 편안할 겁니다. 자, 앱으로 들어갑니다. 입출 앱입니다. 자, 입출금 클릭.
자, 입출금 클릭하시면 돼요. 첫 번째 클릭. 자, 입출금 클릭을 했습니다. 저희들이 비트코인으로 받을 거니까 비트코인을 찾아서, 자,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입금, 출금, 출금은 아닙니다. 저희들 입금을 할 겁니다. 코인딜에서 코빗으로 넘어오고, 그러니까 여기선 코인딜은 출금이 되지만은, 자, 코인딜은 출금이 됩니다. 하지만 코빗에선 코빗이죠. 입금이 되는 겁니다. 잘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같이 한번 다음 순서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입금 부분에 쭉 내려가고 코빗을 비트코인, 자, 여기 비트코인 있죠? 이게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입금입니다. 입금 클릭하시고 비트코인으로 들어가시는 겁니다. 자, 클릭해서 들어갔습니다. 똑같이 주소가 나오죠? 자, 코인딜에도 이런 주소가 있었습니다. 입금할 때 똑같이 코빗에서 또 이런 주소가 있습니다. 이거 그대로 복사할게요. 아래 주소 복사라고 있죠? 한 번만 클릭하시면 돼요. 짧게 누르고 있지 말고 그냥 짧게 한 번만 누르시면 복사가 됩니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자, 짧게 밑에 복사되었습니다 나오죠? 자, 다시 클릭해 볼게요. 밑에 복사되었습니다 나오죠? 그러면 복사가 되었습니다. 자, 복사가 되었으면 핸드폰에 단추가 3개 있죠? 홈 화면 가는 거, 뒤돌아가는 거 웬만하면 쓰지 말랬습니다. 그리고 여러 창, 지금 실행하고 있는 창, 모든 창을 여는 거예요. 이걸 클릭해서 들어갈 겁니다. 이걸 클릭을 해주세요. 자, 여러 창이 나오죠? 자, 그러면 코인딜로 다시 넘어왔습니다. 자, 코인딜 넘어와 갖고 저는 전액을 다 할 겁니다. 지갑 주소는 아까 붙여 이렇게 하시면 되죠? 자, 코빗 주소입니다. 자, 이거 코빗 주소입니다. 아까 복사했죠? 그게 되는 거고. 자, 설명은 뭐 입금을 어디로 하냐, 어디로 입금시키냐 그걸 설명하나 거니까 그냥 코빗이라고 적을게요. 아무거나 적으셔도 돼요. 그리고 뭐 들어올 때 구글 OTP 해갖고 들어오시는 거 있죠? 그 비밀번호를 여시면 돼요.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코빗 눌렀고, 자, 일회용, 자, 여러 창 열어갖고 OTP 열겠습니다. 자, 코빗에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 인증 코드가 클릭 복사됐죠? 자, 들어가서 붙여넣기, 그 다음에 출금 신청 누르시면 됩니다.
아, 늦었는가 보네요. 아, 잘못 눌렀네요. 코빗이 아니고 코인딜이죠. <laughs> 예, 실수했습니다. 다시 복사해갖고 붙여넣기 꼭 눌리고 있으시면 돼요. 출금하겠습니다. 그럼 이 문구가 뜨죠? 예. 이메일에서 payout 하는 것에 대해서 이메일에 대해서 들어가서 확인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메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 빼고, 자, 지메일 아직 안 왔는가 보네요. 시간이 좀 걸리네요. 자, 왔습니다. 자, payout 나왔죠? 자, 코빗 주소입니다. 자, 이게 코빗 주소. 이게 일명 코빗 계좌번호입니다. 자, 계좌번호이고요. 자, 이거는 수수료 이만큼 든다는 소리고요. 내가 출금하는 돈입니다. 자, 이게 맞으면 OK를 누르시면 돼요. 자, 같이 한번 눌러볼게요. 오케이. 자, payout이 되었다고 나오죠? 이러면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자, payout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자, 출금 가능한 돈이고 전부 다 사라졌죠? 네, 돈은 빠져나갔습니다. 출금 기록 볼게요. 출금 기록, 예. 이게 출금이 됐죠? 15일. 저번에 6일 날에 출금을 하고 그날에 바로 신청을 했는데 대략 9일 정도 걸렸네요. 이게 보니까 기준이 저희들 7일, 17일, 27일 이날에 팩을 살 수 있잖아요. 이 기간을 맞춰갖고 전날에 아마 이게 출금이 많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략 8일에서 9일 그 정도 걸리네요. 저번에는 9일 걸렸고 이번에는 8일 걸렸고. 자, 그러면 코빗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 창 열리고 왼쪽 단추 3개 중에 왼쪽입니다. 왼쪽 거 누르시면 여러 창이 나옵니다. 코빗으로 가볼게요. 자, 코빗으로 들어가고 자, 입금이 됐는지 봐야죠.
코인들이, 비트코인이 여기 있습니다. 계정 활동을 봐야겠네요. 입출금 내역. 다시 들어갈게요. 자, 헷갈리네요. 예전에는 제가 기억을 잘못하는 것 같네요. 자, 나중에 돈이 들어오게 되면 여기 보유자산 있죠? 보유자산에 돈이 올라갈 거예요. 갈 거고요. 상세 내역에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잠시 기다려 봤다가 이건 뭐 1시간 2시간 이내에 보통 돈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 잠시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상세 내역 클릭하시면 지금 질레카밖에 없죠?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이 어떻게 바뀌는지. 앱이 아니고 그냥 코빗에 인터넷으로 보니까 이게 나오네요. 요 부분이 여기 돈이 들어올 거예요. 그럼 여기가 아까 몇 비트였죠? 요 비트가 이렇게 들어오고 금액이 얼마가 됐다는 게 나오겠네요. 자, 웹에서는 없네요. 자, 들어와야 이제 확인이 되는 거고요. 그래도 그 코빗 웹으로 저희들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웹으로 다시 넘어가고, 자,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시 50분이네요. 얼마나 걸리려나? 자, 그러면 잠시 또 쉬었다 오겠습니다. 네, 이제 돈이 들어왔네요. 돈이 들어왔죠? 자, 상세 내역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자, 비트코인 여기 들어왔죠? 네, 보유. 네, 이렇게 돈 들어온 거 확인하시면 이제는 별 문제 없이 돈을 팔아서 쓰시면 됩니다. 이상 이준호였습니다. 자, 코빗에서 출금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동영상으로 끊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광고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연달아서 계속해도 되지만은 코빗에서 넘어오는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 네, 아까 시간하고 비교해보면 한 두세 시간 걸리니까 아마 영상을 끊어서 하는 게 낫지 싶습니다. 자, 이상 이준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 눌러주시면 정보를 계속 제 걸 클릭을 하시면 전체 목록이 다 나오거든요. 한 번씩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상 이준호였습니다.